자, 합니다. 우리 할 것은 이제 삼십팔 페이지. 생명활동 에너지 합니다. 내용이 다 고일 때 그 배우던 거, 그 내용이다. 이게 쉬워요. 이제 너무 터져. 이 초점이 못 맞추네. 먼저 A 파트가 보면 이제 생명활동 제 물질대사 나오고, 먼저 이제 물질대사 경우는 저것이 뭐냐면 얘는 말 그대로 어떤 물질을 그 주고받고 하는, 됐나? 교대하는 어떤 일, 일에 대한 거야 이게. 그래서 생명체 내에서 있는 모든 이제 그 이제 어떤 화학 반응, 그것이 그 물질대사라고 보면 돼. 그래서 얘는 그 에너지 출입이 있다는 거. 그것도 뭐냐면 이제 그 생명체이다 보니까 그 물질 자체가 이제 그 화학 반응한다라기보다는 효소 통해서, 효소, 효소 통해서 관여한다는 거. 아, 효소가 그 관여한다는 것이 포인트. 그죠? 그래서 에너지 출입 반드시 있고, 그리고 이제 효소 관여한다. 중요한 거. 효소가 왜 있는 거냐면 이런 화학 반응 하려고 하면 이제 저온에서는 힘들어야 돼. 우리 체온 정도인 저온에서는 화학 반응하기 힘들어. 그러면 생명체 경우는 에너지를 내고 해야 되는데 저온에서 화학 반응 잘 못하면 생명체 에너지 없으면 죽죠. 그래서 에너지 없으면 죽으니까 이제 화학 반응 좀 잘 하려고 무엇인가 이제 촉매가 좀 필요한 거야. 그래서 생체 내에는 촉매, 그래서 이름은 생체 촉매고, 그 생체 촉매가 뭐냐면 효소. 우리 배운 효소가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소화효소. 그죠? 소화효소도 보면 우리 몸에는 효소에서 되게 이제 엄청 많은 소화효소에서 일부인 거 그래요. 그래서 생물체 내에서 무슨 뭐 반응이 있으면 효소가 전부 다 관여한다라고 이렇게 보면 돼. 단지 우리가 안 배워서 모르는 것 뿐이고 엄청 많아요 이게. 아무튼 그리고 단계적으로 일어난다. 단계적. 한 번에 팍이 아니고 단계적으로 다 일어나. 그래야지만 이제 에너지도 조금 조금씩 이동한다고. 그때 주로 에너지 해봤자 주로 열 에너지 나오거든. 열이 한 번에 팍 나오면 뜨겁다. 뜨거우면 이제 데어요. 데우면 죽어요. 그죠? 조금 조금씩 이제 그 어떤 단계적으로 일어나는 거다, 어떤 반응이 일어나는 거다 보니까 열도 조금씩 나와. 조금씩. 조금씩 나오는 게 뭐야? 어, 따뜻하다. 그걸 통해서 우리의 체온을 다 쓰이고 하는 거야. 그래요? 이렇게 단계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효소가 전부 다 관여하는 거래. 효소. 효소 없으면 이제 이렇게 안 돼요, 이게. 그래서 물대사 구분 해봤자 총 두 가지. 이화랑 동화. 이거 총 두 가지. 그래서 동화 이거 총 두 가지인데, 먼저 동화는 조그만 것이 이거. 그래서 조그만 거, 조그만 분리된 조그만 것들이 합치되는 거. 동화고, 어, 커져. 어, 똑, 똑같잖아요. 아, 차이가 뭐냐면 서로 간에 안 이어진 거, 이어진 거. 이어지면 좀 더 커진 거야. 그렇습니까?
아,
그리고 이제 이화는 분리, 분리, 분리되는 거.
이어져 있던 게 분리된
어, 분리, 분리되는 거. 그래서 큰 덩어리가 이제 조그마서 분리되는 거. 다시 조그만 것이 커지는 것은 얘는 무려 그 자체가 커진다기보다 합체하는 거야. 합체, 합체하는 거. 합체해서 커지는 것에는 동화이고, 그다음에 큰 덩어리가 쪼개지고 하는 거. 얘는 이화라는 거. 둘 다 에너지 출입이 있는데, 근데 출입이라고 어떤 거냐면은 우리가 이제 예를 들면 저 지금 그 뭐냐 후레쉬맨 혹시 아나? 후레쉬맨? 아닌데? 바이오맨 모르지.
그
그 지구를 지키는 다섯 용사 후레쉬맨, 독수리 형제는 아니고 후레쉬맨 바이오랜더 또 뭐지? 또 뭐, 또 있, 있지 않나?
그러면
어릴 때 그 안 보나?
태권도.
아, 지구를 지키는 다섯 그 이제 뭐냐 다섯 용사? 아무 다섯 아 맞나?
파워레인저.
파워레인저가 거기도 있나? 다섯 명이 다섯 명? 대기 보면 일 번이 대장, 이 번은 약간 일 번 남자 대장, 이 번도 남자인데 약간 이제 반항기 있는 거. 삼 번은 약간 애매한데 삼 번 주로 여자, 여자. 주로 핑크. 사 번은 약간 좀 뚱뚱하네. 그죠? 또는 약간 이상한 애 있고. 오 번은 그러니까 초딩, 약간 중딩, 중이병 걸리는. 다섯 명이서 지구를 지키는 거야, 이게. 하... 지구 지킬 때 보면 이제 뭐 다 뻔한 스토리야. 악당이 와. 악당이 오면은 다섯 명이서 그, 그 그냥 개별적으로 막 싸워. 싸워서 이제 약간 밀려. 그럼 어떻게 하면 돼? 합체한다고 그래. 합체해서 하면, 그 합체하려고 하면 무엇이 필요해? 에너지 필요해, 에너지. 자, 에너지 들어와서 이제 그 커지고 하는 거야. 그래서 또 물리, 물리쳐.
와, 그렇게 생각하니까 쉽네.
물리친 다음에, 그 다음에 물리친 다음에 잘 보면, 물리치고 몇 초 뒤에, 한 이 초, 또 삼 초 뒤에 그때 다시 또 분리가 돼.
에너지 방식.
에너지 방출. 그럽니다, 이게.
어,
그래서 합체가 될 때 에너지 들어옵니다, 이게. 안 들어오면 합체 안 되는 거야, 이게.
오, 그렇네.
그래서 악당을, 물, 악당을 어떻게 물리칠 수가 없어, 이게.
어,
또 보면 이제 악당을 물리친 후, 그러니까 뭐 시간도 제가 충분한 것도 아니야. 몇 초 안 남았어. <laughs> 되게 좀 그래요, 이게. 그래서 악당을 물리친 다음에 다시 또 분리되는 거. 그때 에너지도 또 나오고 하는 거다. 하면 돼요. 그래서 동화, 아, 동화작용 경우는 에너지가 흡수. 흡수니까 에너지가 커지는 모습이고, 어? 머리가 깔끔한데?
네, 방금 깎았어요.
그렇지. 오, 이제 뭐야, 이것이 뭐지? 그 집찰 말고 이제 바로 직후 바로 이제 본 거. 그 샴, 어, 샴푸한 거?
네?
샴푸한 거, 샴푸한 거?
아니요?
안 했어? 왜 안 해?
그냥 머리만 깎았어요.
왜? 샴푸 해야지.
애가 바로 오라 해서.
아.
아, 아니,
그러려면 이제 머리를 다음에 감지면, 다음에 감지면 바로 하면.
그러게.
원래 이렇게 생명이 있는지 몰랐어요.
이제 오늘보다 늘 있는 거야, 오늘보다. 합니다. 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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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돼요. 이화는 이제 에너지 나가는 거다 라고 보면 돼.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어떤 딱히 말은 없지만 효소가 전부 다 관여한다는 거야. 그리고 자, 동화작용 경우는 이제 그 얘, 얘 보면 무슨 이제 무슨 뭐야, 무슨 합성 그런 어떤 무슨 합성말 들어가는 것은 전부 다 이제 동화작용 하면 되고, 그리고 이화는 이제 그 약간 좀 눈치가 좀 해야 되는데 쪼개지고 하는 거, 분리되고 하는 거, 그거 이화다. 이렇게 봐야 돼. 뭐 할 말 있었는데 까먹었다. 그래요? 아무튼 에너지 흡수, 에너지 방출이라고 하는 거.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래프 안 나오나요? 그래프? 그래서 반응 경로에 따라서 이제 에너지 크기를 비교하면은 에너지가 커지는 것은 이는 어 나온다, 나오네, 나오죠. 그래프 이거 입니다.
그래서 에너지 양이 더 커지는 거. 얘는 왜? 동화작용. 에너지 더 들어오는 거, 하는 거. 얘는 에너지 처음부터 이, 저 이렇게 이렇게 나가. 나중에 제가 조금 조금만 해줘. 얘는 이화작용 해주면 돼요. 딱히 없습니다. 뭐 해? 딱히 없고. 그래서 여기서 관련된 얘가 얘가 있는데 보죠. 얘 무슨 합성? 합성, 합성, 합성. 그죠? 전부 다 뭐야? 동화작용.
합성, 합치.
어, 합성. 어, 어, 합체하는 거니까. 그리고 광합성 반대가 뭐냐면 세포호흡이야. 세포호흡 여기 붙었죠. 세포호흡. 얘는 광합성 반대. 그래서 광합성은 이제 동화니까 세포호흡은 뭐야? 이화작용. 또 이제 그 소화. 소화가 뭔데? 우리가 지금 흡수할 수 있도록 이제 분해, 쪼개지는 그 과정. 이것이 소화예요. 그죠? 뭐 분해죠? 써있죠? 이런 것도 전부 다 그 이화작용이라고 보면 이화작용. 이렇게 보면 돼요. 이것이 이제 보면은 그 이화랑 동화 차이구나 이렇게 보면 돼. 뭐 질문 질문. 그 내용이 보면 이제 그 고일 때 그때 배운 거다 보니까 딱히 뭐 없습니다 그냥. 이거 조금만 써요, 조금만 써있어 이거. 그래서 간에서 보면은 이제 그 글리코젠 이거 뭔지 모르지, 글리코젠.
들어봤는데.
일단 뒤에 나오나? 탄수화물.
일 학년 때 배운 거 아니에요?
어, 저 너희가 이제 뒤에 나오나? 어, 뒤에 나오, 뒤에 나온다. 보면은 글리코젠 우리 뒤에 사십육 페이지. 전에 필기 해줬는데 지금 이제 좀 필기가, 필기 약간 애매하니까 사십육 페이지 보면 나옵니다. 사십육 페이지. 옆에 조그마한 거. 이거. 어이구. 그래서 탄수화물 종류 좀 외워야 돼 이거. 사십육.
다당류, 이당류,
책 없어, 책.
태블릿에 들어왔어.
단당류.
자, 일단 탄수화물 단당류, 이당류, 다당류인데 그 말 그대로 단당류, 당 하나밖에 없는 거. 원인이고, 이당류 당 두 개 붙어있는 거, 이당류 두 개 붙은 거, 다당류 당 세 개 이상 되게 많이 붙은 거야. 됐나? 많은 거. 됐나? 라고 할 때 보면은 녹말, 그럼 글리코젠인데 그 녹말은 식물한테 있고 식물. 근데 글리코젠은 동물한테 있는 거, 동물. 동물한테 있는 거 다당류 모습이야. 다당류. 됐나? 자, 문제 사람 몸에는 녹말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사람 몸에는 녹말 있어 없어? 이게 약간 애매한데 문제 좀 잘 봐야 돼. 있을 수가 있다는 거야. 왜 그러게?
아,
밥 먹으면 돼. 밥 먹으면 돼. 밥 먹으면 밥 그 자체가 아니라 우리 몸속에 있으니까. 그래서 녹말도 있을 수가 있는 거. 오케이? 됐나? 하지만 이제 우리 몸에서 저장할 때는 녹말로 저장하는 것은 아니고 저기 이제 글리코젠으로 이렇게 저장하는 거야.
그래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제 그 고등학교 때는 물론 고일 때부터 고이 때 그때는 우리 그 공부할 때 그래서 어설프게 공부하면 망합니다 이게. 그래서 확실히 우리 알고서 공부를 해야지만 나중에 이제 우리가 이제 문제 풀거나 할 때 보면 이제 제대로 풀 수 있고 아니면 좀 힘들어 이게. 뭐 이거 딱히 뭐 할 거 없습니다 그냥. 뭐 질문 질문.
없어요.
자, 넘어갑니다. 다음 페이지. 아, 어, 삼, B 파트.
세포
이거 이것이 A, B 약간 이상해. 프로그램 이상하다. 에너지 전환과 이용합니다. 세포호흡. 자, 세포호흡 합니다. 네. 자, 세포호흡이 뭐냐면 <laughs> 이것이 아니고 숨쉬고 하는 것이 아니고 에너지 내는 과정이야. 그래서 생명, 그래서 뭐 생명활동에 필요한 에너지 내는 과정이 곧 세포호흡이다. 그렇죠? 에너지 봐야 돼요. 라고 할 때 우리가 이제 세포 내 소기관에서 어디에서 이제 그 세포호흡을 하는 거냐면, 우리 가장 많이 세포호흡, 아, 세포호흡 하는 데가 어디냐면 미토콘드리아. 가장 많이 합니다 이게. 나온다 이거. 그 고일 때 그래서 배웠죠? 배운 거. 그래서 미토콘드리아인데 여기서 가장 많이 세포호흡을 한, 하는 거야. 그래서 중요한 것이 뭐냐면, 그러면 이제 세포호흡은 미토콘드리아에서만 일어나냐? 그건 아니야 이게. 그건 아니고 세포가 있으면, 아, 좀 얘도 좀 설명 좀 해줘야지 이거. 나중에 이제 고삼 때 그때 생명과학 이 해서 나오는데, 세포가 있으면 이것이 세포핵이고, 세포가 있으면 세포핵이고, 그래서 세포핵을 뺀 나머지 공간 뭐라고 말하게? 얘는 어, 세포질. 나? 세포질. 세포질에서 또 또한 에너지 내는 과정이 있어요 이게. 근데 그 에너지가 미토콘드리아에서는 많이 나와. 근데 세포질에서 많이 안 나와. 나? 그래서 우리가 그냥 평상시 그냥 말할 때 보면은, 그래서 세포호흡은 이제 미토콘드리아에서 일어난다 이렇게 말한다고. 하지만 거기서만 있는 것은 아니야. 그렇죠? 좀 구별 좀 지어야 돼요. 그럴 때 세포호흡이 되는 과정, 과정에 대한 식 모르면 안 돼. 나? 약간 기본 상식. 좀 크게 좀 해야 되는 거, 잘리는 것 같아 이거. 이거 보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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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겁니다. 세포호흡에 대한 식인데 기본 상식, 그죠? 이과면 상식. 또 포도당과 산소 만나서 이제 이산화탄소랑 그리고 물, 그리고 에너지 나온다는 거 봐야 돼요. 이렇게 된 것과 반대가 반대가 뭐야 이게? 광합성. 됐나? 그래서 광합성이랑 그리고 세포호흡의 경우는 하나의 식인데 이거냐 이거냐 그 어떤 그 경로 방향성 차이야 이게. 그죠? 됐습니까? 그래서 얘는 이화 동화. 자, 에너지 나오지.
방추니까 이거
어, 얘는 이화. 거꾸로 이것이 되면 뭐, 얘는 뭐가 돼? 에너지 들어가지? 들어가는 거. 얘 뭐야? 얘는 동화. 됐나? 그래서 에너지 들어오는 것은 동화작용. 자, 에너지 나오면 얘는 뭐야? 이화작용. 광합성은 얘는 동화작용. 그리고 이제 광합성 반대인 세포호흡은 이화작용.
질문 질문 됐죠? 이렇게 있구나 보면 돼. 어, 시간이 애매하다. 그래서 그리고 중요한 것이 뭐냐면, 자, 이때 나온 에너지인데, 에너지인데 그 에너지가 에너지가 약 삼분의 이 정도가 열로 나와. 됐나? 열 삼분의 일 됐나? 자, 에너지가 만약 뭐 백이라고 하면 백이 삼분의 이 정도가 곧 열로 나온다고. 나머지 삼분의 일 그것이 뭐 에이티피 된다. 이것이 처음 보죠? 에이티피 처음 보죠? 에이티피라는 어떤 물질인데, 자, 문제. 자, 전기 에너지 눈에 보여 안 보여? 안 보이죠. 근데 우리 그 핸드폰 경우는 전기 에너지 필요해 필요하지 않아? 필요하죠. 집에서 나오면 전기 에너지 뭐 가지고 있을 데가 없잖아. 그럼 어떻게 하면 돼? 배터리. 배터리에다가 우리가 이제 전기 에너지 집어넣어. 집어넣어서 우리가 이제 전기 에너지 필요할 때 우리가 거기서 빼내서 다 쓴다고. 그것이 근데 보면은, 자, 에너지 눈에 보여 안 보여? 안 보이죠. 자, 에너지 저장하는 물질, 그것이 이름이 에이티피야. 곧 에이티피를 만든다. 그 말이 뭐냐면, 그래서 전기 에너지가 에너지를 이제 저장한다. 이거 그 말 뜻이야 이게. 그러면서 이것이 있으면, 에이티피가 있으면 이것 통해서 우리 에너지 낼 수 있는 거. 맞나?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 이제 마치 보면은 마치라고 아무튼 에너지 그 우리가 그 뭐냐 그 배터리 충전하는 거, 충전하는 거, 충전하는 것이 곧 에이티피 합성하는 거야. 그리고 이제 그 충전 반대가 뭐냐면 방전. 우리 그 전기 에너지 사용하는 거. 방전이 곧 뭐냐면 에이티피를 여기서 분해해서 에이티피 분해해서 이제 에너지 내는 거. 방전이야. 다 똑같은 거. 그치? 에이티피 합성한다. 그 말이 뭐냐면 그 에너지 만들었구나. 이게 우리가 보면 돼. 그래서 아무튼 이 에이티피는 이제 에너지를 우리가 이제 생활 속에 있는 뭐 필요한 에너지를 전부 다 쓰고 하는 거야. 그리고 또 있다. 우리 이제 추우면은 우리 체온 떨어지면 되는데 안 되죠. 안 되니까 그 열 필요해. 열 필요하다 보니까 세포호흡을 더, 더 많이 한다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겨울 되면 이런다고? 아니, 이건 아니고 우리 세포에 있는 그 이제 그런 에너지, 세포호흡 하는 것을 세포에서 하는 에너지 내는 과정을 더 많이 하는 거. 그럼 여름은 어떻게 하면 돼? 어, 세포 안 하면 되죠. 그럼 죽어요. 그래서 세포호흡을 그러니까 비교하면 좀 더, 좀 더 적게 한다는 거. 그래서 세포호흡을 많이 할 때가 추울 때, 더울 때는 이제 적게 한다. 이렇게 보면 돼. 아, 시간이 없어요. 아무튼 우리가 이제 이때 나온 에너지 백을 다, 백 퍼센트 우리가 전부 다 쓰는 것은 아니야. 삼분의 일만 쓰고 삼분의 일 우리가 못 쓴다는 거. 알지? 원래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우리 사람은 에너지 효율을 해봤자 어, 약 뭐 삼십 퍼센트 정도 밖에 안 되는 것 같지만 삼십 퍼센트도 되게 이제 높은 거야. 참고로. 됐습니다. 아무튼 에이티피가 저것이 곧 에너지 저장, 아, 에너지 저장하는 물질이다. 이게 좀 기억하면 돼. 처음 나오나 이거? 처음 나오지. 에이티피 처음 나오지? 아무튼 저 물질 이름이야. 저 물질 이름. 이렇게. 그래서 다시 말하지만 세포에서 나오는 에너지를 우리가 백 퍼센트 다, 다 이용한다. 이거 아니야 이게. 그래서 연료에서 삼분의 일 정도, 삼분의 이 정도가 나가, 나오고 우리가 삼분의 일만 우리가 사용한다는 거. 물론 이때 열 이게 어디 있어요 이게? 체온. 있어요 체온. 있나? 어, 질문 질문. 다음에 다음에 어, 아니 이게 나와. 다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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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